둘, 셋! 머스트비! 안녕하세요, 머스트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머스트비입니다. 저희가 게리종 피부과에서 3년이죠?
네.
3년 동안 지금 두피랑 피부를 관리받고 있는데요. 어떻죠, 후원씨?
일단은 저희가 이제 잦은 화장이나 이제 무대 메이크업을 하고 나면 솔직히 피부 트러블이 자주 날 수밖에 없는데 게리종 피부과에서 관리를 받으면 좀 약간 좀 덜하고 피부도 많이 매끈해지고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심지어 피부 관리뿐만 아니라 저희가 염색을 또 많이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염색을 하면 또 탈색을 많이 하니까 머릿결이 많이 상하는데 이제 거기 게리종 피부과에서 두피 관리도 해주시기 때문에
어,
그렇죠.
네, 저희가 아주 잘 받고 네, 두피가 네, 한결
네, 굉장히 좋아졌죠.
매일매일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아지는 기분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도 게리종 피부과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희 머스트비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둘, 셋! 머스트비! 감사합니다. 머스트비였습니다.